미용국가 자격증, 면허증, 종합면허증이란 무엇인가요? 미용국가 자격증이란 관련 부처는 보건복지부이고 시행은 산업인력공단에서 필기, 실기시험을 주최합니다. 국가자격증 시험 정보는 산업인력공단 홈페이지 큐넷에 회원 가입하시면 시험 일정, 원서 접수, 합격자 발표, 자격증 신청 등 더 많은 정보 확인 가능합니다. 미용 면허증이란 면허 라이선스는 어떤 특수 행위에 있어 이를 행할 수 있는 허가이며 주로 국가에서 관리하며 해당 영역에 있어서 과점적 권리를 인정해줍니다. 미용 시술을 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고 그것을 증명하기 위한 용도로 면허증이 필수입니다. 관할시 군 구청장이 발급권자로 위생정책과를 방문하여 국가 자격증을 미용사 면허증으로 발급받습니다. 미용 종합면허증이란 종합면허증은 말 그대로 미용에 관한 모든 업무에 해당하는 시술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미용사 자격증 시행 시작 연도는 이천칠 년 헤어, 이천팔 년 피부, 이천십오 년 네일, 이천십육 년 메이크업으로 각각 분리되었습니다. 미용업 일반은 헤어에 해당하고 미용업 피부는 의료기기나 의약품 사용하지 않은 피부관리 업무에 해당. 미용업 네일은 손, 발톱 화장하는 업무, 미용업 메이크업은 의료기기나 의약품 사용하지 않은 얼굴 신체 화장 분장 업무에 해당합니다. 미용업 종합은 위의 모든 업무가 가능하여 토탈 뷰티샵 창업을 원하시면 미용사 종합면허증이 필요합니다. 국가 자격증이 없어도 창업 가능한가요? 실질적으로 미용사 면허증만 있으면 영업신고 가능합니다. 미용 관련 대학교 졸업한 자에 한해서 종합면허증이 자동 취득되는데 국가 자격증 준비 없이 바로 창업 가능합니다. 면허증은 어떻게 발급받나요? 면허증 발급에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국가자격증과 건강진단서를 준비하여 관할시 군 구청 가서 면허증 발급 신청합니다. 둘째, 교육과학기술부 장관이 인정하는 미용 관련 학과 고등학교 전문대 이상 졸업자, 고등기술학교 일 년 이상 미용과정 이수자, 학점 인정에 관한 법률에 따른 미용학위자는 면허증 자동 취득됩니다. 셋째, 사이버대학이나 평생교육원 미용학위자도 면허증 자동 취득됩니다. 메이크업 자격증이 없는데 헤어나 피부국가 자격증으로 속눈썹 연장샵 창업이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단, 국가 자격증 발급 날짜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이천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미용사 헤어 자격을 취득한 자는 미용사 종합면허증을 발급해 주었고 이천팔 년 일월 일일부터 미용사 헤어 자격증은 미용사 일반으로 변경되어 종합면허증 불가능합니다. 미용사 자격증별 업무 범위와 자격 취득 기간은 다음 페이지 참고 바랍니다. 미용 관련 대학 미졸업자인데 종합면허증 한 번에 취득 가능한가요? 네 가지 국가 자격증 준비 없이 뷰티 미용학과가 있는 사이버대학이나 평생교육원 입학하여 종합면허증을 취득하는 방법입니다. 대학 졸업자 일 년, 고졸일 경우 이, 사 년 소요됩니다. 학비는 사이버대학교의 높고 졸업률은 평생교육원 학점은행제가 높습니다. 미용 종합면허증 취득 목적 불가능한 학교도 있을 수 있으니 입학하고자 하는 학교 입학지원팀에 문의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